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제 이 성에서 나갈래! 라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제가 탈출맵 같은 걸 연기를 잘 못해서 여러분들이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지만 좀 더 노력, 노력해서 더 실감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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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안돼, 안돼. 잠시만요. 다시 올라갈게요. 자, 그러면 여긴 어디야? 라푼젤 침대. 아이, 잘했다. 밤이에요, 지금. 자, 여기부터 읽어야겠죠. 안녕하세요, 크롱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탈출맵이고요. 주인공은, 오늘은 주인공은 여러분이 라푼젤이 될 거예요. 난이도는 쉬움으로 해주시고요. 처음부터 아래로 내려가면 안 돼요. 이젠 성에서 탈출할래! 제작자 비와 비제이 크롱님, 크롱님, 별점 쑥쑥 발동하면, 발, 발, 방송할 거면 댓글로 닉네임 알려주기, 블록 부수기 금지, 메이비탈 금지. 그럼 뒤에서 시작. 여기서 하, 이제는 집에만 있는 것도 지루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나가고 싶은데. 내려가세요. 엄마도 없는데 그냥 아, 아예 집을 나가버릴까? 아, 맞다. 엄마가 내려가는 비밀 계단이 있었지? 근데 엄마가 그쪽은 내려가지도 말랬는데. 뭐 그래도 바깥, 밖에 나갈 거니까 한 번 더 내보내보는 거야. 옷장에서 오늘 꺼내 입고 내려가자. 이 쪽지는 어? 어, 옷장이 옷장이 여긴가? 우와, 이쁘다. 옷, 힝. 여기는 엄마가 늘 내려가시는 곳? 이, 원래 나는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 쪽지는 무시하고 그냥 가자. 엄마의 쪽지. 이 아래로 내려가면 위험해. 라푼젤. 약속 지킬 거지? 이야, 이거는 엄마 미안해요. 정말 위험할까? 음, 떨린다. 이제 고, 여기서 곡괭이를 찾자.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이걸로 훑고 나면 되나? 어딘가에 수상한 곳이 있을 거다. 나가서 찾자. 우와! 여기다. 역시나. 우와!
잠깐. 아, 놀라. 헉, 이게 혹시 땅 느낌이야? 땅의 느낌이 이렇게 부드러웠단 말이야? 우와, 신기해. 여기 물도 있네? 아, 시원해. 어, 저 위에 내가 살던 곳이었단 말이야? 이젠 답, 이젠 답답하지도 않아. 난 자유로워. 내 집. 이제 안녕. 난 떠날 거야. 엄마가 오면 어떡하지? 아니야, 괜찮을 거야. 어, 여기는 엄마 항상 다니, 엄마가 항상 다니던 길이잖아? 우와, 언제 봐도 신기해. 공기도 너무 좋아. 어, 이게 뭐지? 라푼젤, 탈출하려고? 지금 약속을 어긴 거야? 아니, 그게 엄마 죄송해요. 그치만 여기까지 온 거 계속 갈래요. 너 뭐? 너 라, 너 미쳤어, 라푼젤? 그렇게 나가고 싶니? 네, 그래요. 나가고 싶어요. 뭐 그렇게 나가고 싶으면 미션을 통과해야 돼. 그, 그게 뭔데요? 나한테 미션이야. 한번 쭉 가봐. 오, 슬라임 점프맨. 어, 아우, 정말 새엄마가 애한테 미션까지 주고 있어. 슬라임 점프. 저기 안에 닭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궁금하지 않아요? 저 블록 깨면 안 돼요. 우와! 차. 헤, 차. 슬라임 점프는 너무 싫어. 무서워. 어? 뭐야? <laughs> 뭐지, 뭐지, 뭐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저기서 제가 한번 웅크리기를 한번 눌려볼게요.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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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됐다, 됐다. 어디야? 야! 야, 자. 올라가고. 야! 어, 야! 자. 다락문, 다락문을 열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으차. 아이쿠. 위에 있나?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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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으차. 아! 안 할래, 이거. 짜증난다. 다락문 싫어. 음흠. 다시 처음부터.
으차. 뭐야, 왜 안 돼? 아, 맞다. 그래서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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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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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올라간다. 안 돼! 아하하하하하. 안 돼! 다 올라갔는데. 야! 살았다, 살았다! 예! 됐다, 됐다, 됐다! 제가 처음으로 했어요. 야! 아, 아파라. 어질어질 미로. 왼쪽 버그를 쓰겠다. 아. 어, 한 번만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이 미로 같은 거는, 어, 그 뭐야, 그 뭐야, 그, 앞으로 쭉 가야 돼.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이쪽이야. 어, 아니네. 앞으로 가려면은, 여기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쭉, 쭉, 쭉 가면은, 음, 여기다. 자, 스토리 진행상 이러면은, 어, 원래 이러면 안 되지만 스토리 진행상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죄송합니다. 스토리 진행상 때문입니다. 스토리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헤헤, 변명이 참 특이하죠. 제가 죄송합니다. 그런데 할 수 없었습니다. 음, 제 목소리가 지금 이렇게 좀 별로이실 수도. 어, 제발 제발 성공. 오, 다이아몬드. 약간의 점, 점, 약간의 점프 떨어져서 괜찮. 아래 뭐 있어요? 과연 그럴까요? 있네요, 진짜. 있으면 다시 해야 되지 않아요, 그러면? 아, 아! 아, 이거 뭐야. 왼쪽에 다시 올라가는 것 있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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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열받아. 내가 이렇게 못하는지 몰, 내가 이렇게 실수를 하다니. 여러분도 이거 제 실수인 거 아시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저 고기 먹고 싶어요, 갑자기. 여기, 여기, 여기 봐. 허기가 벌써 이렇게 줄어들었어. 야, 아, 왜 이래? 나 왜 이래, 갑자기. 나 이러고 잘했는데. 잘했는데, 이거. 나 잘하는데. 슬슬슬 실감이 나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야! 아! 어, 아, 뭐, 아, 엉클이게 안 했어. 엉클이게 안 했어. 아, 엉클이게 안 했어. 이렇게 하면은, 어, 남자애들은 이러죠. 어이구, 엉클이게 안 했어요. 쭈쭈쭈 이러면서. 그러면은 완전 열받아. 완전 짜증, 완전 짜증나, 완전 짜증나. 하지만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헉! 잠깐만, 이거 좀 할게요. 호, 이게 목숨이 다 따르면, 이게 허기가, 아, 안 돼. 허기가 다 따르면, 어, 두 칸 점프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스토리 진행상, 스토리 진행상 제가 너무 많이 좀 스토리 진행한다고 많이 얘기했나요? 어, 어, 안 되는데. 비까지 오네. 마인크래프트도 내 마음을 안아주는 걸까요? 비까지 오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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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이거 편집할까요? 아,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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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증나. 저 잠깐 뭐 좀 먹을까요? 어, 아니에요. 스토리 진행상 입에 물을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음흠. 야, 어, 야, 아, 아하하, 아, 아하하하하, 아, 크롱님 죄송합니다. 버그를 쓰고 싶어졌어요. 아하, 여러분, 여러분, 저 그냥 집에 갈래요. 아, 저 그냥 나가지 말고 그냥 집에서 행복하게 그냥 힘들어도 답답해도 살래요. 아하하. 헛들, 물 때문에 제가 살 수는 있긴 있어서 좋긴 좋은데, 어, 제가 왜 이렇게 못하는지는 모르겠네요. 다음에는 무슨 컨텐츠를 해볼까요? 달, 점프맵 없는 컨텐츠를 해볼게요. 탈출맵은 역시 점프맵이 없어야죠. 어허, 저는 점프맵 없는 게 좋아요. 하하하하. 점프맵 없고 미로 없는 간단한, 아주 간단한 탈출맵 한영입니다.
와, 살았다. 이번엔 제작자에 대한 퀴즈 찍는 거예요. 제작자가 좋아하는 색깔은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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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오케이. 어, 하지만 저 못 봤어요. 민트, 하늘, 핑크, 노랑, 핑크, 노랑. 아, 내려가. 아, 안 돼. 어. 어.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어허. 어허, 스토리가 너무 빨리 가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재밌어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긴 거는 많이 안 보드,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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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됐죠? 여러분 답을 아셨죠? 여러분도 핑크, 파랑이랑 민트색을 좋아하시나봐요. 저도 파랑이랑 민트색을 무지무지 좋아합니다. 전 취향이 같으시네요. 성공이라죠. 버그로 썼긴 하지만. 열쇠 찾기. 열쇠 같은 건 이런 데 끝머리에 있던데. 어디 보자. 어? 아닌가? 제작자님이 우리가 그럴 걸 알고 이렇게. 어? 맞네. 아니네. 내 말 맞죠? 나 그렇게 나는 미션을 통과하고 밖에서 살게 되었다. 재밌었나요? 별 다섯 개 올려주세요. 별 백, 한, 일, 두, 한 개, 두 개, 세 개? 안 돼! 별 네 개 아니면 다섯 개! 이제 버그를 썼지만 그래도 재밌으셨죠? 버그를 써도 제가 그래도 재밌을 거예요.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크롱님, 이 맵을 만들어주신 크롱님 정말 감사합니다. 버그를 쓰긴 했지만 여러분 죄송합니다. 버그를 쓰긴 했지만 그거 용서해 주실 거죠? 눈치, 눈치, 눈치. 으흠. 이거는 다른 분이 하신 거를 제가 따라한 거예요. 눈치, 눈치. 그러면, 그러면 이제 네, 다음에 보시죠. 안녕.